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오늘 8월 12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첫 번째 소식은 어제 뽕숭아학당 본 거를 좀 가져왔습니다. 어제 그 고알레라는 유튜브 이 축구교실 한 구독자가 꽤 많더라고요. 30몇만 되는 것 같은데 만나서 영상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어제 임영웅님이 그런 얘기도 했어요. 분량이 있고 그냥 오로지 축구에 푹 빠진, 사실 예능은 분량이라고 많이 하지 않습니까? 내가 너무 찐으로 했나? 네. 그런데 어제 보시면 알겠지만 얼굴 표정은 참 좋았죠. 편안하고. 맞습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하니까 뭐 얼굴에 그냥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 만족감이라 그럴까요? 네. 저는 그래서 분량 따지지 말고 축구 시큰했다. 네, 그게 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역시 마지막에 또 분량 다 챙기지 않습니까? 10분 분량 만들었죠. 역시 진, 선, 임영웅, 영탁. 역시 잘 나가요. 네, 머리도 좋고. 자, 아무튼 어제 축구 있었던 거, 발 닿는 부분 교정이 필요하대서 그동안에는 발등으로 차본 적이 없었는데 한번 딱 교정을 하니까 슈팅왕으로 돌아왔습니다. 얼굴 보세요. 네, 건강한 얼굴이 그대로 보이죠. 네, 몰입하는 거 보고. 네, 본인이 지금 방송을 만들어야 되는데 축구 공부하는데 지금 정신없어요. 이런 슈팅 처음이야. 완전 빠져버렸어. 근데 분량이 위험하다. 네, 그렇죠. 그래서 삐약이가 도와주고 했는데 아무튼 예능은 예능이다지만은 그러나 본인이 좋아하는 것에 푹 빠지니까는 더 멋있었습니다. 임메시, 네, 어제 제대로 보여줬죠. 자, 그리고 임영웅님 유튜브 채널 9억 6천만 뷰 돌파했다는 것이 이제 어제 오후에 있었는데, 보니까는 지난 4일 9억 5천만 뷰였거든요. 지금 엿새 만에 다시 9억 6천만 뷰. 계속 일주일, 6일, 7일 사이로 계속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그러면 다음 주 일주일 뒤에는 다시 9억 7천만 뷰가 또 되겠죠? 네, 이렇게 좀 쭉 진행합니다. 뭐 10억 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 다 임영웅님 팬들이 끝까지 끊임없이 들어주는 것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일편단심 민들레야, 임영웅님의 가창력이 돋보인 일편단심 민들레야 무려 1100만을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네, 보니까 이게 그 언제입니까? 2021년도 1월 31일, 네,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데 그 전날 했죠. 1월 30일 날 대회가 있었는데 김수찬과 임영웅님의 대결 300대 0. 네, 진짜 자, 기부 얘기도 있습니다. 제가 별도로 그때 소개해드렸던 웅바라기, 경기도 쪽에 웅바라기 서포터즈 장애인 가정에 제습기를 후원했다라는 소식 오늘 보도에 또 났습니다. 스타뉴스가 정리를 해줬는데요. 네, 이렇게 나왔죠. 웅바라기 서포터즈 제습기 30대 후원. 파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요즘 이 장애인들이 바깥을 많이 못 나가니까 집안에만 있다 보니까는 방안이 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습기를 구해준 걸로 후원 증서가 이렇게 나와 있죠. 두 번째 봉사는 경기 지역 500만 원을 기부했다는데 어딘가 봤더니만은 역시 영웅시대 위드 히어로 경기 167 서경팀, 이렇게 사진 나오죠? 네, 이것도 제가 어제 경기 서경팀의 방장님께서 제가 보내주셔서 제가 미리 전해드렸는데 오늘 아침에 기사가 또 났습니다. 이렇게. 또 재밌는 거는요, 경기 6은 어디냐면은 의정부, 포천, 양주, 동두천, 연천, 남양주, 양평 요쪽이 경기 6지부고요. 경기 7지부는 어디냐? 예. 경기도 고양, 일산, 파주, 김포 요쪽이 경기 7지구입니다. 이쪽에 지금 경기 167 서경 이쪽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큰 영웅시대를 큰 틀에서 봤을 때 아주 기부나 또 임영웅님 그 뭐죠, 이벤트에 아주 적극적이신 분들이 여기 많죠. 네, 경기 167 사랑의 쉼터에 250만 원을 기부했다라는 소식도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6월 16일 그 중구 종로구청이죠. 종로구청에다가 그 벤치 놨던 곳이 또 여기입니다. 여기 놨는데 이번에 8일 날 또 880만 원을 또 기부를 해서 그 주변의 조경과 나무 식재 또 벤치를 3개가 너무 작다 그래갖고 5개로 늘렸다고 합니다. 임영웅님 팬들이 언제든지 가서 앉아서 쉼을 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들었다. 기부증서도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영웅시대 위드기로 경기 167 서경팀 멋집니다. 네, 역시 임영웅님의 그 선한 영향력이 이렇게 팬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흘러간다는 것을 실천하고 있는, 예, 우리 영웅시대 분들 응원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마칠게요. 아차, 59TV 혹시 아직도 구독 않고 보시는 분 계시면요, 구독과 함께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매일 아침 9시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행.